안녕하세요, 급등피디입니다. 영상 촬영하고 있는 현재 시간 이십사 년 칠월 일일 세 시 삼십 분입니다. 자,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인데요. 이번 주에도 수익 빠르게 챙겨보겠습니다. 자, 우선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하고 시작할게요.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타이코, 온톨로지 가스, 세타퓨엘, 밀크, 솔라나 등등 전부 큰 수익 중이고요. 특히 지난주 금요일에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타이코는 말씀드린 대로 급등 나오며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렸어요. 자, 타이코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러한 급등 나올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급등피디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이십사 시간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어요. 비용 요구 일절 없고요. 돈 주셔도 안 받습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세요. 자, 오늘의 종목은 세타퓨엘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지난달에도 실시간 타점 두 번 잡아드렸고 모두 수익 챙겨드린 종목인데요. 자, 이번에도 수익 같이 챙겨가 볼게요. 자, 우선 지난번 관점부터 설명드리자면 위쪽 박스권에서 길어진 조정으로 인해 아래쪽 박스권으로 내려왔고 제일 아래쪽 매물대인 구십삼 원의 지지를 받아줬기 때문에 백 원 이하에서 타점 잡아드렸어요. 자, 그 결과 십 퍼센트 단기 수익 챙겨드렸고요. 또 이번에 굉장히 중요한 타점이 나와 한 번 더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자, 이번에 차트 보시게 되면 지난번에는 없던 선이 하나 더 보이실 텐데요. 장기 추세를 볼 수 있는 이백 일 이평선을 세팅해드렸어요. 자, 혹시 제가 왜 한 번 더 잡아드리는지 아시겠나요? 자, 여기 보시면 지속적으로 이백 일선 위쪽으로 돌파를 시도해주다가 지금은 정확하게 캔들의 몸통이 지지에 안착해둔 상황이에요. 자, 최근 이 주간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발생된 거래량을 보시게 되더라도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고요. 자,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구십삼 원 매물대 지지 이후 추세가 전환되며 그 상승 추세는 지금도 이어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해 삼월과 사월 큰 폭등이 나오며 발생된 거래량 또한 매수 거래량만 보일 뿐 유의미한 매도 거래량은 전혀 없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지금의 자리에서 분할 매수 또는 아직 보유하신 분들의 경우 추가 매수를 통해 다음 주요 매물대인 백이십오 원까지 수익을 한 번 더 챙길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대략 십오 퍼센트의 수익은 한 번 더 챙겨가시는 거죠. 자, 그리고 드디어 긴 조정을 마치고 비트가 삼 퍼센트 이상 반등하고 있는 만큼 알트코인들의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되면 전고점 이백 원까지 시원한 슈팅은 안 봐도 뻔해요. 즉 엄청난 손익비를 챙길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인 거죠. 자, 다만 항상 강조드리지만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투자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돈이 정말 썩어 넘친다면 그래도 되지만 그게 아니라면 실시간 대응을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방으로 꼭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자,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은 아무런 제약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 실력 체크부터 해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세타퓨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